아, 저와 가까운 분의 고민 상담입니다. 목사님, 이런 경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? 어머니와 누님 사이에 다툼이 있다. 아, 누나는 정신지체 아들을 키우느라고 삶이 참 어렵고 아, 심령이 많이 피폐해져 있다. 근데 이분이 기도를 받는 가운데에서 어릴 때에 상처 때문에 이와 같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상처라는 말에 가슴에 꽂혀버립니다. 그래서 그 상처의 원인을 찾아보니까 맞아. 엄마가 딸들을 차별했어. 나는 사랑을 받지를 못했다. 자, 그 생각이 드니까 그 어머니가 미워지고 어머니를 찾아와서 내가 엄마 때문에 이와 같이 어렵게 살고 있다. 나를 사랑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사과하시라. 그 어머니는 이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? 내가 아들을 좋아하기는 했지만 딸들을 차별한 일이 없다. 지금 와서 나에게 사과하라는 것이 이게 말이 되느냐? 이분은 어머니와 누님의 그 다툼을 또 중재하면서 두 분 다 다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 사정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합니다. 아무리 말로 해도 통하지 않고 속이 상해서 어머니나 누나나 다 교회 다니는 직분자들인데 어떻게 울면서 자기 이야기만 합니까? 이거는 누구도 해결할 수 없으니까 두 분 다 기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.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때 가서 다 이야기하세요. 이렇게 화를 냈지만 여전히 답답해서 저에게 물어온 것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누나는 장애 아이를 데리고 힘들게 살아가는데 엄마가 그 정도 사과를 못하느냐? 이 어머니 입장에서는 내가 이제 나이가 팔십이 되는데 나는 그렇게 키우지도 않았는데 내가 왜 사과를 해야 되느냐? 이 자존심의 끝없는 대결 아니겠습니까? 지금 이 문제는 나의 옛사람과 상대방의 그 옛사람이 충돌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우린 여기에서 옛사람이 무엇인가? 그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은 사람의 심령, 아담의 본성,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지만 상대방을 바라보고 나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는 겁니다. 내 눈에 들보가 있는데 그 들보를 치우지 않고 상대방의 티눈을 욕을 하는 그런 경우 아닙니까?
우리의 본성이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으면 여전히 내 입장에서만 판단을 합니다. 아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여자의 권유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었습니다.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? 하나님께서 주신 여자 때문 아닙니까? 내 탓이 아니라 여자를 주신 하나님의 탓입니다. 아담과 같이 남의 탓으로 돌리는 그러한 마음입니다. 자, 이러한 모든 탓, 원망, 인간의 모든 불행, 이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시고 못 박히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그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으면 다 처리가 되는 겁니다. 내 안에 있는 억울함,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. 나의 인정받고 싶은 욕구 십자가에 다 못 박았습니다. 나의 죄책감도 십자가에서 다 끝났습니다. 예수님과 함께 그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죄가 십자가에서 다 끝났다, 이렇게 선포하는 위대함이 필요합니다. 다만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의 말씀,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, 누가 강한 자입니까? 예수님의 속죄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 아닙니까? 그 사람은 옛사람으로 살지 않고 새로운 생명, 예수님 생명, Jesus life로 살아갑니다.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. 옛사람의 성정을 버립니다. 새로운 피조물입니다. 사랑하고 감사하고 용서하는 사람으로 거듭납니다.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용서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